기원전 사백삼십 년 아테네 아고라 광장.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못생긴 대머리 남자가 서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소크라테스. 그는 아테네에서 가장 유명한 정치인 중 한 명을 붙잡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물었습니다. 정의란 무엇입니까? 정치인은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정의란 강한 자의 이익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가 법을 만들고 그것이 곧 정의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강한 자가 실수로 자신에게 해로운 법을 만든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도 정의입니까? 정치인이 잠시 당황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아니, 그런 경우는 정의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정의는 강한 자의 이익이 아니라 강한 자의 진정한 이익이군요. 하지만 누가 그것이 진정한 이익인지 판단합니까? 질문이 계속되자 정치인은 점점 혼란에 빠졌습니다. 처음에 자신감은 사라지고 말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화를 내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군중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웃었고 어떤 이들은 불편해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의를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적어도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압니다. 아마도 이것이 내가 그보다 조금 더 현명한 이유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혁명적인 개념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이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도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매일 무언가를 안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그날 아고라에서의 대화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소크라테스는 몇 년 전부터 체계적으로 아테네에 현명하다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이 모든 것은 한 가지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원전 사백사십 년경 소크라테스의 오랜 친구 카이레폰이 델포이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델포이는 그리스 세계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였습니다. 파르나소스산 중턱에 자리 잡은 아폴론 신전, 그곳에는 신의 목소리를 전하는 무녀가 있었습니다. 왕들도 장군들도 철학자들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델포이 신탁을 찾았습니다. 카이레폰은 소크라테스를 열렬히 존경했습니다. 그는 소크라테스와 대화를 나눌 때마다 그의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거창한 이론을 늘어놓았지만 소크라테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간단한 질문으로 사람들의 모순을 드러냈고 그들이 실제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델포이에 도착한 카이레폰은 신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제물을 바치고 신탁에게 질문할 준비를 했습니다. 무녀는 삼각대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아래에서는 땅의 틈새에서 나오는 신비한 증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무녀는 황홀경에 빠져 있었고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신의 목소리로 여겨졌습니다. 카이레폰이 물었습니다. 소크라테스보다 더 현명한 사람이 있습니까? 무녀는 트랜스 상태에서 대답했습니다. 사제들이 그 말을 듣고 해석했습니다. 신탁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하, 없다. 카이레폰은 기뻐하며 아테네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즉시 소크라테스를 찾아가 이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이 직접 말했다고 소크라테스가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황했습니다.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나는 큰 일에 대해서도 작은 일에 대해서도 현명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신은 무슨 의미로 나를 가장 현명하다고 말하는 것인가? 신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신의 본성에 어긋나는 일이다. 그렇다면 신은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소크라테스는 오랫동안 이 수수께끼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신탁은 틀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가장 현명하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결국 소크라테스는 결심했습니다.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직접 조사해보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보다 더 현명한 사람을 찾아 나섰습니다. 만약 그런 사람을 찾는다면 신탁이 틀렸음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다면 신탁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것이 소크라테스의 위대한 탐구였습니다. 그는 아테네에서 현명하다고 소문난 사람들을 하나하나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인, 시인, 장인, 철학자들. 그는 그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이 정말로 현명한지 시험해 보았습니다. 소크라테스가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은 정치인이었습니다. 아테네는 민주주의 국가였고 정치인들은 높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국가의 중요한 결정을 내렸고 법을 만들었으며 전쟁과 평화를 결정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가장 유명한 정치인 중 한 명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정중하게 인사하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항상 겸손한 태도로 접근했습니다.
그는 상대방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배우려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제가 듣기로 당신은 정의에 대해 잘 아신다고 하더군요. 저는 늙었지만 아직도 정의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정치인은 기꺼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란 각자에게 합당한 것을 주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물었습니다. 흥미롭군요. 그렇다면 합당한 것이란 무엇입니까? 각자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누가 무엇을 마땅히 받아야 하는지는 어떻게 결정합니까? 법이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정의란 법을 따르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잠시 생각하는 척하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법이 때로 불의한 경우는 없습니까? 삼십 인 참주정 시절의 법들도 정의로웠습니까? 그들은 법에 따라 수천 명을 처형했는데 말입니다. 정치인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아니, 그것은 악법이었습니다. 정의로운 법과 악한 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의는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의로운 법을 따르는 것이군요. 하지만 어떤 법이 정의로운지는 어떻게 압니까? 정의가 무엇인지 알아야 정의로운 법을 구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정의란 무엇입니까? 질문이 계속되자 정치인은 점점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다른 정의들을 제시했지만 소크라테스는 각각의 정의에서 모순을 찾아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자 정치인은 완전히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는 평생 정의에 대해 이야기해왔지만 실제로 정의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정중하게 감사하고 떠났습니다. 그는 혼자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현명하다는 평판을 얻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 그 자신도 현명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현명하지 않다. 그는 정의에 대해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모른다. 나는 적어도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아마도 이 작은 차이 때문에 내가 그보다 더 현명한 것 같다. 다음으로 소크라테스는 시인을 찾아갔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시인들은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사람들은 시인들이 뮤즈 여신의 영감을 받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의 시는 단순한 문학이 아니라 신의 계시처럼 여겨졌습니다. 호메로스, 헤시오도스 같은 위대한 시인들은 그리스 문화의 스승으로 존경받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유명한 비극 시인을 만났습니다.
그 시인은 최근 디오니소스 축제에서 상을 받았고 그의 작품은 모든 아테네 시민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를 읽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의 의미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시인은 기꺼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가 계속 질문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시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 시에서 정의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의란 무엇입니까? 시인은 아름다운 말들로 답했지만 구체적인 정의를 내릴 수는 없었습니다. 당신은 용기를 찬양합니다. 용기란 무엇입니까? 또다시 시인은 감동적인 묘사를 했지만 용기의 본질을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깨달았습니다. 시인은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만든 것이 왜 아름다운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시인은 영감에 따라 창작했지만 그 영감이 무엇인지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또 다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시인들은 지혜 때문에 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천성과 영감 때문에 쓴다. 예언자나 신탁의 전달자들처럼 말이다. 그들은 많은 아름다운 것들을 말하지만 자신이 말하는 것에 대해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세 번째로 소크라테스는 장인들을 찾아갔습니다. 목수, 대장장이, 구두장이, 건축가들. 이들은 실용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무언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유명한 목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아크로폴리스의 건축물들을 만드는 데 참여한 장인이었습니다. 당신은 훌륭한 기술을 가지고 계시군요. 이렇게 완벽한 기둥을 만들다니. 목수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십 년을 나무를 다뤘습니다. 어떤 나무가 어떤 목적에 적합한지, 어떻게 자르고 다듬어야 하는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좋은 삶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은 좋은 기둥을 만드는 법은 아는데 좋은 삶을 사는 법도 아십니까? 목수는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좋은 삶이란 정직하게 일하고 가족을 돌보고 신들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훌륭합니다. 그런데 정직이란 무엇입니까? 목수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질문이 계속되자 목수도 결국 명확한 답을 줄 수 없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장인들은 실제로 유용한 것들을 알고 있다. 그들의 기술은 진짜다.
이 점에서 그들은 정치인이나 시인보다 낫다. 하지만 문제가 있다. 그들은 자기 기술을 잘 안다는 이유로 다른 중요한 것들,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도 안다고 착각한다. 좋은 목수라고 해서 좋은 삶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안다고 생각한다. 소크라테스는 수년에 걸쳐 아테네에 현명하다는 사람들을 모두 만났습니다. 정치인, 시인, 장인뿐만 아니라 철학자, 웅변가, 교사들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우에서 같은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당당하게 의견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그들의 지식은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말하는 것을 실제로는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어들을 사용했지만 그 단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이 긴 탐구 끝에 소크라테스는 델포이 신탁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신이 무슨 의미였는지 이해했다. 신이 나를 가장 현명하다고 한 것은 내가 많은 것을 알기 때문이 아니다. 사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하지만 적어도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것이 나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만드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면서 안다고 생각한다. 정치인은 정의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모른다. 시인은 아름다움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설명할 수 없다. 장인은 좋은 삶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그저 남들이 하는 말을 반복할 뿐이다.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다. 신은 나를 통해 인간의 지혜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보여주려 한 것이다. 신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인간들이여, 너희 중 가장 현명한 자는 소크라테스처럼 자기가 실제로는 아무 가치도 없다는 것을 깨달은 자이다. 이것이 바로 무지의 지입니다. 자신의 무지를 아는 것. 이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식론적 자각입니다. 지식에 대한 근본적인 태도 변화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두 가지 종류의 무지 상태에 있을 수 있다. 첫 번째는 단순한 무지다. 모르는 것이다. 두 번째는 이중무지다. 모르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첫 번째 무지는 문제가 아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을 배울 수 있다. 하지만 두 번째 무지는 치명적이다. 왜냐하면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배우지 않기 때문이다. 빈 컵에는 물을 채울 수 있다.
하지만 이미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하는 컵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넣을 수 없다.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진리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 소크라테스의 제자 플라톤은 훗날 이것을 더욱 발전시켰습니다. 플라톤은 동굴의 비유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동굴 속에서 그림자만 보면서 그것이 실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진리를 모르면서도 자기가 안다고 확신합니다. 진정한 철학자는 동굴에서 나와 태양을 보고 자신이 지금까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닫는 사람입니다. 무지의 지는 소크라테스 철학의 출발점입니다. 모든 철학적 탐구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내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앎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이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는 여전히 놀라울 정도로 현재적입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이 개념이 절실히 필요한 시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정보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터넷에는 모든 지식이 있습니다. 검색 한 번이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모든 주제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모든 사람이 전문가처럼 의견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더 현명하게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를 소크라테스가 비판했던 그 사람들, 모르면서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로 만들었을까요? 현대 심리학은 소크라테스가 이천사백 년 전에 발견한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코넬 대학교의 심리학자 데이비드 더닝과 저스틴 크루거는 흥미로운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명한 더닝크루거 효과입니다. 그들은 실험 참가자들에게 논리, 문법, 유머 감각 등 다양한 능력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자신의 능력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가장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자신을 가장 과대평가했습니다. 하위 이십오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상위 육십 퍼센트에 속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대로 실제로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더닝과 크루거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무능한 사람은 자기 무능을 인식할 능력조차 없다고 말입니다. 능력이 없는 사람은 능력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에게 그것이 없다는 사실도 모릅니다. 이것은 정확히 소크라테스가 말한 이중무지입니다. 모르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이런 사람들을 봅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우리 자신이 때때로 이런 사람입니다. 인터넷 댓글창을 보십시오. 복잡한 경제 문제에 대해 확신에 찬 의견들이 넘칩니다. 국제 정치에 대해 모두가 전문가처럼 말합니다. 의학, 법률, 과학, 모든 분야에서 사람들은 자신 있게 의견을 말합니다. 그들은 기사 제목 몇 개, 유튜브 영상 몇 개를 보고 전문가가 된 것처럼 행동합니다. 소셜미디어는 이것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 의견을 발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 서로의 믿음을 강화합니다. 이것을 echo chamber 효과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것이 확실한 진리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 하면 뭐라고 했을까요? 그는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로 그것을 압니까? 아니면 그저 들은 것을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까? 당신의 믿음에는 어떤 근거가 있습니까? 그 근거들을 검토해 보았습니까? 반대되는 증거들도 고려해 보았습니까? 무지의 지는 우리에게 지적 겸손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자기 의견을 갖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의견을 더 신중하게, 더 깊이 형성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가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나는 이것을 안다라고 말하기 전에 오랫동안 생각합니다. 그는 자기 지식의 한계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확실히 아는 것과 추측하는 것을 구분합니다. 그는 자기 의견에 대한 반론을 경청합니다. 그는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기꺼이 생각을 바꿉니다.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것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즉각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는 자기 의견에 도전하는 것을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는 틀렸다는 것이 증명되어도 자기 의견을 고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무지의 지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소크라테스의 통찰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기 지식을 점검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어떤 주제에 대해 의견을 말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나는 정말로 이것을 아는가? 아니면 그저 들은 것을 반복하고 있는가? 내 믿음의 근거는 무엇인가? 그 근거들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소크라테스는 이것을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들을 끊임없이 검토해야 합니다. 왜 나는 이것을 믿는가? 이 믿음은 정당한가? 더 나은 대안은 없는가? 둘째, 질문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소크라테스의 위대함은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는 왜? 라고 물었습니다. 정말 그런가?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외는 없는가? 직장에서 회의를 할 때 누군가 제안을 하면 무조건 동의하지 마십시오. 질문하십시오. 이 제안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까? 다른 대안들도 고려해 보았습니까? 이것은 비판이 아니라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과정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무언가를 주장하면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고 물으십시오. 그들에게 자기 생각의 근거를 설명하게 하십시오. 이것은 그들에게 비판적 사고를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십시오. 이것이 지적 겸손입니다. 당신이 확신하는 것들 중 일부는 틀렸을 수 있습니다. 아니, 확실히 틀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어떤 것들이 틀렸는지 당신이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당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십시오. 그들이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당신이 놓친 무언가를 볼 수도 있습니다. 넷째, 나는 모른다라고 말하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것은 약점이 아니라 강점입니다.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보다 훨씬 정직하고 현명합니다. 직장에서 상사가 당신의 의견을 물었을 때 모른다면 솔직히 말하십시오. 이 분야는 제 전문이 아니라서 확실한 답을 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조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제 생각에는 하면서 불확실한 추측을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주제에 대해 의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대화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학습의 시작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다섯째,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소크라테스는 칠십 세에 죽을 때까지 자신을 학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항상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신보다 어린 사람, 교육 수준이 낮은 사람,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에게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각자는 고유한 경험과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듣는다면 모든 사람이 당신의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무지의 지는 진정한 지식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어떤 주제에 대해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한다면 더 이상 그것에 대해 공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호기심이 생깁니다. 질문이 생깁니다.
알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소크라테스는 이것을 아포리아라고 불렀습니다. 막다른 골목, 당혹감, 모른다는 것의 자각입니다. 소크라테스의 대화는 종종 아포리아로 끝났습니다. 그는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대화 상대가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이것에 대해 불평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우리를 혼란스럽게만 만들고 답은 주지 않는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이것이 바로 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혼란은 배움의 시작입니다. 확신이 무너질 때 진정한 탐구가 시작됩니다. 현대 교육학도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학습은 학생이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깨달을 때 일어납니다. 좋은 교사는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질문을 던지는 사람입니다. 무지의 지는 또한 지적 성장의 패턴을 설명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능력 발달의 네 단계를 구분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무의식적 무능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모르고 자기가 모른다는 사실도 모릅니다. 이것이 소크라테스가 비판한 이중무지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의식적 무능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모르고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압니다. 이것이 무지의 지입니다. 이것은 불편한 단계이지만 성장의 필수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의식적 능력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알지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운전을 배우는 초기 단계에서 당신은 모든 동작을 의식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무의식적 능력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알고 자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숙련된 운전자는 생각하지 않고도 운전합니다. 무지의 지는 첫 번째 단계에서 두 번째 단계로의 이동입니다. 그리고 이것 없이는 세 번째와 네 번째 단계로 갈 수 없습니다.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진정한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흥미롭게도 진정한 전문가들은 종종 자기 무지를 가장 잘 인식합니다. 그들은 자기 분야를 깊이 알기 때문에 얼마나 모르는 것이 많은지도 압니다. 그들은 복잡성을 이해하고 쉬운 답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반대로 초보자들은 종종 과도한 자신감을 보입니다. 그들은 표면적인 지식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간단해 보입니다. 그들은 자기가 모르는 것을 모릅니다. 소크라테스가 칠십 세에 사형 선고를 받고 재판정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것이 무지의 지의 실천적 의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들을, 우리의 의견들을, 우리의 확신들을 끊임없이 검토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을 정말로 아는가? 아니면 그저 습관적으로, 편하게 생각 없이 받아들인 것인가? 이것은 불편한 과정입니다. 자기 무지를 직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확신이 무너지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성장의 유일한 길입니다. 진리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천사백 년 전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거리를 배회하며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그들의 확신을 흔들었고 그들의 무지를 드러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를 죽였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정신은 살아남았습니다. 그의 질문들은 여전히 울려 퍼집니다. 당신은 정말로 아는가? 당신의 확신은 근거가 있는가? 당신은 자기 무지를 인정할 용기가 있는가? 이제 당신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은 무엇을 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당연하게 여기는 믿음들 중 어떤 것들이 실제로는 검토되지 않은 것입니까? 당신은 자기 무지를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무지의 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상에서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소크라테스가 사람들의 무지를 깨우는 데 사용한 독특한 방법, 산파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질문만으로 어떻게 사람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지 그 놀라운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 만나겠습니다.